안녕하세요. 베네피아 다산 송쌤입니다. 오늘은 브라이텍스 신생아 카시트인 뉴 듀얼 픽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라이텍스 뉴 듀얼 픽스 I 사이즈입니다. I 사이즈는 측면 추돌 테스트를 강화한 거죠. 보시면 SICT Inside라고 표시되어 있습니다. 충돌 테스트가 더 완벽하게 되어 있는 브라이텍스만의 기술이 탑재된 것이고요. 신생아 카시트는 아이들이 덥고 불편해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소재를 어떤 것을 적용했느냐가 되게 중요합니다. 쿨플로우 소재로 적용했기 때문에 아이들이 좀 더 편안하게 통풍이 잘 되는 카시트다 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독일에서는 독일 자동차 충격 테스트 할 때에 브라이텍스를 장착하고 하는지 여러분 아시겠죠? 그만큼 독일에서도 인정받은 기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독일에서 직접 생산해서 한국으로 들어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랑을 해주고 있습니다. 시트부터 ISOFIX, 발받침, 회전까지 꼼꼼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은 신생아 카시트고요. 태어나서 바로 사용할 수 있게 이너 시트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좌우에 보면 0개월부터 15개월까지는 앞보기를 하지 말고 후방보기를 하셔야 된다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0개월부터 바로 쓸 수 있다는 얘기고요. 좌우에 보면 버튼이 있습니다. 버튼을 누르시면 락이 풀리고요. 락이 풀린 상태에서 카시트를 부드럽게 돌려주시면 후방보기가 가능합니다. 카시트를 앞으로 장착을 했을 경우에 아이가 머리 위치가 이 정도 되겠죠. 아이가 작은 충격에도 척추와 목, 허리 힘이 아직 없습니다. 신생아 때는. 그렇기 때문에 작은 충격에도 머리가 떨어지는 아주 큰 사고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소 15개월까지는 후방보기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미국이나 유럽에서는 최소 24개월에서 많게는 4세까지 의무적으로 후방보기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15개월까지만 후방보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아이가 울지 않고 보채지 않는다면 송쌤은 더 길게 두 돌이 되고 세 돌이 돼서도 아이가 후방보기를 할 수 있다면 더욱 안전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제품은 후방보기 상태에서도 6단계로 앉았다가 눕혔다가 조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아이가 좀 더 편안한 자세로 누워서 이동할 수 있다, 이런 장점으로 볼 수 있고요. 측면에서 아이를 태우고요. 바로 돌리면 고정이 되기 때문에 태우고 내리는데 크게 어려움이 없고요. 송쌤의 꿀팁! 여기 좌우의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계속 회전을 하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지금 힘이 계속 들어가기 때문에 아파요. 아파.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고정이 되어 있으면 이 상태에서 한 번만 눌러서 락을 풀면 됩니다. 그 상태에서는 더 이상 푸시를 하지 않아도 되고요. 회전만 시키면 됩니다. 이때 좌우에 보면 표시창이 나오는데요. 지금 빨간색, 레드로 되어 있습니다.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것이 없어져야지만 완전한 고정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번에는 안전벨트 착용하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할 건데요. 안전벨트는 자, 5점씩입니다. 근데 안전벨트를 채울 때 꼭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거는 안전벨트는 하나씩 체결이 안 되고요. 먼저 좌우의 안전벨트를 크로스에서 채워 놓으셔야 됩니다. 이렇게 크로스에서 채워 놓은 상태에서 안전벨트를 체결을 해야지 들어가고요. 만약에 이걸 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따로따로 했을 땐 절대 안 들어가니까 먼저 체결을 한다 라고 보시면 되고, 이렇게 체결이 완벽하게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하나씩 체결했을 경우에는 빠질 염려가 있어요. 근데 두 개를 크로스해서 체결을 하게 되면 빠질 염려가 거의 제로에 가깝죠. 그래서 훨씬 더 안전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안전벨트 길이를 늘리는 법은 벨트 밑에 있는 것을 당기면은 안전벨트 길이가 줄어드는데요. 다시 안전벨트를 늘릴 때는 가운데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버튼을 누르고 두 개 있는 벨트 중에 하나만 당기셔도 됩니다. 둘 중에 하나만 당기시면 되고요. 이게 올라가는 거 볼 수 있죠. 하나만 당기고 좌우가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체결을 하시고 가슴과 어깨, 몸의 위치에 맞게끔 보시면서 눈을 확인하시면서 지그시 당겨주시면 되고요. 반대로 안전벨트가 이렇게 많이 남을 정도로 헐겁게 하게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요? 아이가 안전벨트 밖으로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안전벨트가 아이를 지켜주지 못하기 때문에 너무 헐겁게 채우면 안 된다. 그래서 지그시 요 정도, 그렇죠? 잡힐 듯 말 듯 요 정도로 체결하시는 것이 정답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브라이텍스 뉴 듀얼픽스 아이사이즈는 신생아부터 태울 수 있기 때문에 그 이전까지는 태어나서 6개월 전까지는 이너시트를 착용해서 태우면 되고요. 아이가 이너시트가 작아서 안 들어갔을 때는 이너시트를 탈거해서 보관하시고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탈거하는 방법은 되게 쉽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안전벨트를 푸른 상태에서 이너시트를 이렇게 드러내시면 되고요. 위에 걸려있는 버클을 풀어주시면 되는데 이너시트가 쉽게 빠지게 되고, 이너시트는 앞면에서 보이는 요 앞면만 있는 게 아니라 측면에서 보면 이 두께가 있어요. 그래서 아이 허리가 시트 안쪽으로 이렇게 파묻히게 되면은 아이가 불편할 수 있기 때문에 두께를 준 거고요. 이것을 뺐을 경우에는 이렇게 많은 공간이 확보가 됩니다. 이너 시트를 빼는 과정에서 헤드레스트를 끝까지 올렸는데요. 헤드레스트는 아이의 눈높이에 맞춰서 얼굴에 맞춰서 올려주시면, 단계적으로 올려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그리고 회전해서 아이를 태우게 됩니다. 그래서 아이가 성장하면 성장할수록 누워있는 것보다 앉아있는 거를 더 선호하기 때문에 충분히 앉아서 이동하시면 되고요. 신생아 카시트는 구조적으로 뒷부분이 높습니다. 앞부분이 낮고요. 그래서 회전을 시키게 되면 지금은 많이 꼿꼿이 서 있는 모양인데요. 이대로 회전을 시키면 그래도 아까보다는 훨씬 누워있는 위치가 되고요. 여기에서 6단계 조절을 통해 가지고 더 눕힐 수가 있기 때문에 이동하는데 편안한 시트를 제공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브라이텍스만의 ISOFIX 장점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송쌤이 지금 시트에서 카시트를 분리시켰습니다. ISOFIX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보여드리려고 뺀 거고요. ISOFIX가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는 요 끈을 통해 가지고 ISOFIX를 당겨 주시면 나옵니다. 이렇게 ISOFIX가 나온 상태에서 차량으로 이동해서 차량으로 집어넣게 되면 ISOFIX가 체결이 되는 거고요. 브라이텍스는 피벗 링크라는 세계 특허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충격을 수직과 수평으로 분산시켜 주기 때문에 큰 충격 시에 아이가 받는 충격을 분산시켜 준다 하는 장점이고요. 세계 특허를 갖고 있는 기술입니다. 그 상태에서 쭉 그대로 밀게 되면 역시 좌우에 초록색으로 ISOFIX가 제대로 체결됨을 보여줄 수가 있고요. 이 상태에서 등받이와 리바운드 스토퍼를 밀착시켜서 붙이면 되는데요. 브라이텍스 또 장점이 있죠. 바로 틸팅이 가능한 리바운드 스토퍼라는 겁니다. 틸팅은 뭐냐면 그냥 직각으로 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미세 각도까지 조절을 해서 거의 떨어져 있는 리바운드 스토퍼를 완벽하게 밀착을 시킬 수 있는 기능이기 때문에 충격 시에 카시트가 다시 튕겨서 리바운드에서 전복되는 현상을 막아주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안전에 훨씬 더 뛰어난 기능이다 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 상태에서 마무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ISOFIX가 체결이 됐으면 리바운드 스토퍼 각도 조절을 하시고 그 상태에서 카시트를 지그시 밀면 됩니다.
소리 들리시죠? 이렇게 해서 카시트 등받이가 완벽하게 차량과 밀착이 되게끔 해주시면 설치가 끝나는 거고요. 또 앞으로 와서 좌우에 버튼이 있습니다. 버튼을 통해서 레그 서포트를 내려주시는 거고요. 차량 바닥에 제대로 고정이 됐으면 눈을 확인할 수 있게끔 초록색 띠가 보여집니다. 이 초록색 띠가 반쯤 보이거나 보였다 안 보였다 보였다 안 보였다 하면 제대로 견착이 안 된 겁니다. 이 상태에서 좌우 버튼을 눌러서 한 단계 정도만 더 내리게 되면 됩니다. 그래서 너무 많이 내렸을 경우에는 카시트 바닥이 이렇게 뜨게 됩니다. 이렇게 손가락이 들어갈 정도로 뜨게 되면 잘못 설치가 된 거고요. 그렇다고 해서 밑에가 견착이 제대로 안 됐으면 그것도 잘못 설치가 된 겁니다. 그래서 바닥에서 완벽하게 고정이 되면서 시트 바닥이 뜨지 않을 정도로 설치해 놓으면 제대로 설치가 완료가 된 겁니다. 오늘은 브라이텍스 신생아 카시트 뉴 듀얼픽스 아이사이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지금 베네피아 다산점에는 다양한 색이 진열되어 있습니다. 직접 오셔서 아이를 태워보시고 회전도 해보시고 쿨플로우 소재도 만져보시고 틸팅되는 리바운드 스토퍼 각도도 알아보시고 세계 특허를 갖고 있는 피벗 링크도 직접 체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베네피아 다산의 송쌤이었습니다.